보청기는 난청으로 인해 잃어버렸던 소리를 되찾아줄 뿐만 아니라 소통의 즐거움과 삶의 활력을 다시 찾아주는 중요한 기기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현혹이 되면 반드시 실패하고 서랍 속에 넣어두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연세난청센터 방일 원장입니다. 귀에 작은 보청기 하나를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삶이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요? 난청은 단순히 소리를 듣는 능력을 잃는 것을 넘어서 대화와 소통, 그리고 일상생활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이런 난청으로 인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효과적인 도구가 바로 보청기입니다. 보청기를 단순히 소리를 키워주는 기기, 그런 정도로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사실 보청기는 그 이상으로 난청인의 삶을 회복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보청기의 역할과 그 중요성, 그리고 어떻게 올바르게 선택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보청기는 난청을 보완해주는 청각 보조기기입니다. 컴퓨터가 없던 옛날처럼 소리를 단순히 크게 증폭하는 것이 아니라 요즘은 사용자의 청력 상태와 주변 환경에 맞게 소리를 선명하게 전달하도록 설계된 정교한 도구인데요. 예를 들어서 보청기는 주변의 불필요한 소음은 줄이고 대화 소리와 같은 중요한 소리는 더 잘 들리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단순히 볼륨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특정 주파수의 소리를 증폭하거나 줄여주기도 하는 그런 조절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특히 요즘의 보청기는 디지털 기술이 적용되어서 사용자의 환경에 따라서 자동으로 소리를 조절하는 스마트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보청기는 난청인의 삶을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기기지만 개인의 청력 상태에 따라서 적합한 보청기를 선택하고 조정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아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제대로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난청은 소리를 잘 듣지 못하게 만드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난청으로 인해서 대화에 어려움을 느끼면 사람들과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고 이는 사회적 고립감이나 심리적 위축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보청기를 착용하면 대화와 소통이 훨씬 수월해지면서 사람들과의 원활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뿐만 아니라 보청기는 난청으로 인해 약화된 뇌에서의 청각 처리 능력을 회복하는 데에도 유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난청이 뇌의 인지 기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은데요. 청각 신호가 약해지면 뇌가 소리를 처리하기 위해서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인지 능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때 보청기를 착용하면 뇌의 부담을 줄이고 이를 통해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보청기를 선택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을 통해 자신의 난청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난청은 두통처럼 사람마다 유형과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지 않는 보청기를 사용하면 오히려 소리가 왜곡되거나 불편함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보청기를 선택할 때는 몇 가지 기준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첫째, 난청의 정도와 유형에 따라서 적합한 모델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가벼운 난청에는 간단한 증폭형 보청기가 적합하지만, 중증 난청일 경우에는 더 세밀한 조정이 가능한 고급 모델이 필요합니다. 둘째, 생활 패턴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활발히 대화하는 분이라면 다양한 환경에서의 선명한 소리를 제공할 수 있는 보청기를 선택하셔야 하고, 주로 조용한 환경에서 생활하신다면 단순한 기능의 모델도 충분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 착용감과 디자인도 중요합니다. 오랜 시간 착용해야 하는 만큼 귀에 부담이 적고 사용이 편리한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보청기를 선택한 후에는 귓본을 채취하여 귀 모양에 맞게 정밀한 맞춤 제작을 진행합니다. 완성된 보청기는 사용자의 청력 상태에 따라서 세밀하게 조정되며 보청기 사용법과 관리 방법을 체계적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어요. 이후에도 청력 변화에 따라서 지속적인 조정을 통해서 사용자가 다양한 환경에서 편안하고 만족스러운 청각 경험을 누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보청기는 난청 정도에 따라서 다른데요. 심할 경우 처음부터 완벽하게 적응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각기관과 뇌에서 천천히 익숙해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조용한 실내에서 착용하시면서 보청기 소리에 익숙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후에는 점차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면서 소리에 적응해 가시면 됩니다. 보청기를 사용할 때는 매일 꼼꼼하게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수인데요. 보청기를 청결하게 유지하고 습기와 먼지로부터 보호하는 것이 기기의 수명을 늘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보청기 착용 후에는 청능 재활 과정을 병행하는 것이 좋은데요. 소리를 단순히 크게 듣는 것과 소리를 이해하는 것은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소리를 구별하고 대화를 원활히 이어가기 위해서는 전문가와의 재활 훈련이 꼭 필요합니다.
저희 연세난청센터는 청력 검사를 통해서 난청의 정도와 유형을 세밀하게 분석합니다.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환자 개개인에게 가장 적합한 보청기를 추천해 드리는데요. 실제로 보청기를 착용해 보고 보청기 착용 전과 착용 후의 소리의 변화를 직접 체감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보청기를 착용한 후에는 실시간으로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를 확인하며 세밀한 조정을 진행하고 청능 재활 훈련을 통해서 소리를 구별하고 이해하는 능력을 키워드리죠. 그리고 난청으로 인해 동반될 수 있는 심리적인 어려움까지 함께 지원하며 환자분들이 전반적인 삶의 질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특히 보청기 사용 후에도 지속적인 관리와 에이에스를 통해서 장기적으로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난청센터에서는 난청에 대한 전문성과 환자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를 통해서 단순한 청력 보조를 넘어 환자분의 삶 전체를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청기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렸는데요. 보청기는 난청으로 인해 잃어버렸던 소리를 되찾아줄 뿐만 아니라 소통의 즐거움과 삶의 활력을 다시 찾아주는 중요한 기기입니다. 인터넷이나 할인마트 등을 다니면서 쇼핑하듯이 저렴한 가격에 현혹이 되면 반드시 실패하고 서랍 속에 넣어두게 됩니다. 정밀한 검사와 전문가의 세심한 조정, 그리고 충분한 상담을 통해 자신의 상태를 잘 알아보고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희 연세난청센터를 찾아주세요. 여러분의 편안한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세난청센터 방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